왔나요? 예배 뭐하러 왔나요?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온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요, 인간을 만들어 놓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요, 인간에게요, 뭘 주셨냐 하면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말씀이냐 하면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권사님 읽어볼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그 사람은 누구게요? 누구게요? 아담과 하와지요. 아담과 하와에게 명하여 명령했어요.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 이 말은 내가 만들어 놓은 동산에, 에덴 동산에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임의로 먹어. 너희 마음대로 먹어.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라. 먹어라. 뭐라고? 먹지 말라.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너희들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뭐한다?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 인간에게 이 언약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뭐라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소율이 잘했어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요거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이거를 언약으로 딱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게요, 언약으로 붙잡지 않잖아요. 그러면 누가 와서 속일까요? 누가 와서 속일까요? 사단이 와서 속일 때 딱 속아 넘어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도 요거 언약으로 딱 붙잡아야 알았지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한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 같은 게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말씀보다 더 좋아하는 거, 선악과요. 말씀을 딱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다른 말씀보다 다른 거를 딱 붙잡고 있으면요, 사단이 쓱 알고 딱 속이면요, 우리 렘넌트 속아 넘어가잖아. 그래서 말씀을 딱 붙잡습니다. 자, 여기에 아기가 있어요. 아기가 있는데요. 이 아기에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주면은 이 갓난 아기 좋아할까요? 진짜? 좋아할까요? 이 갓난 아기 장난감 주면 좋아할까요? 아까 전에 이름 뭐지? 용지가 울었거든요. 그런데 용지가 울었는데 은정 집사님이 안아도 계속 울었어요. 그 다음에 권사님이 안아서 달래도 계속 울었거든요. 그런데 누가 딱 등장하니까 안 울었게요? 누가 등장하니까 안 울었게요? 맞아요. 양장로님이 딱 등장하고 양장로님이 딱 안으니까요, 울음 뜩 했어요. 똑같아요. 이 갓난아이에게 장난감 주고 과자 주고 돈 주고 해도 계속 울어요. 이 갓난아이에게는 누구만 딱 등장하면 안 울까요? 누가? 그렇지요. 엄마가 등장하면요, 안 울어요. 그런 것, 엄마가 뭘 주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자랄 수 있는 젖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이 아기를요, 양육하고 돌보고 먹을 것도 주고 보살펴 주는지를요, 이 아기는 아는 거예요. 그러면 용지도 아는 거예요. 제일 편안한 사람이 장로님인 걸 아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 육신도요, 젖을 먹어야 살듯이 우리 인간은요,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되겠죠. 자, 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원래 인간에게 뭘 주셨다? 복을 주시고 난 다음에 말씀을 주셨어요. 무슨 말씀인지 기억나요? 하나님 말씀 뭐였는지 기억나요? 동산, 각종, 기억하고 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 뭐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뭐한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 거. 이 말씀을요, 나무한테 이야기했나요?
코끼리한테 이야기했나요? 원숭이한테 이야기했나요? 새한테 이야기했나요? 누구한테 이야기했어요? 사람한테 명하여 이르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요, 우리 인간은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육은 엄마 젖, 밥을 먹어야 되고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자랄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이 없는 인간의 상태, 어떤 상태일까요? 이 사람은요, 영은 하나도 안 갖고요. 기억나요? 육만 갖고는 사람이었죠. 육만 갖고니까요, 겉으로는 너무 멋있어요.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오늘 말씀에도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바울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사람들이 이 사람 보면 부럽다, 너무 멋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분은요, 사람들이 있을 때는요, 사람 앞에서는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혼자 있을 때는 어떨까요? 혼자 있을 때는요, 걱정, 고민, 갈등, 불안으로 가득 차 있대요. 뭐가 없어서? 뭐가 없어서? 말씀이 없으면 그렇게 된대요. 그 다음에 말씀이 없으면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이 없는 두 번째 상태는요. 짠! 말씀이 없으니까요, 이 사람은요, 육도 안 멋있어요. 그리고요, 영적으로 문제가 와 있어요. 그래서 술도 마시고 술을 마시고 마시고 해서요, 사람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살고 싶은데 살려고 찾은 게 이건 뭐예요? 주사에 약에 의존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영과 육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예요. 뭐가 없어서요? 말씀이 없어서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말씀이 없는 이런 상태로 살아가고 싶어요? 겉으로는 너무 예쁘고 공주님처럼 왕자님처럼 멋진데 혼자 있고 집에 있을 때는 늘 짜증이고 울고 떼쓰고 이렇게 하나요? 하고 싶어요? 그렇게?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 말씀을 가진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요런 상태가 돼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가 있어요. 렘넌트는요, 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다음에 말씀 구절도 적고 이렇게 한대요. 자, 이 말씀이요, 어디에 각인될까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어디에 각인될까요? 뇌에 각인되고 이 뇌에 각인된 것이 보좌와 영혼에 각인돼요. 그리고 이 말씀이요, 생각 마음에 각인 뿌리 체질돼요. 그리고 육신의 삶 속에까지도 이게요, 영향을 준대요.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할까? 오늘도 오직 복음, 오직 믿음에 대한 말씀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말씀이 마음 생각, 뇌에, 영혼에, 육신의 삶 속에까지도요, 이 말씀 듣는 걸로 진짜 집중하고 행복하잖아요. 그러면 복음적 선택할 수 있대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것 중에서요, 선택을 해요. 선악과가 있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어. 그거를 먹는 것과 먹지 않는 것은 누구의 선택일까요? 우리의 선택이죠. 그래서 말씀이 있는 자는요, 믿음에 말씀대로 선택을 해요. 근데 말씀을 희미하게 잡거나 아니면 말씀을 잊어버리고 교회 나가서 나가자마자 와 신난다 하면서 말씀 다 잊어버리고 놀기만 하고 이렇게 하면요, 내 마음대로 선택해요. 알았죠? 그래서 말씀에 각인 뿌리 체질된 사람은요, 복음적 선택해요. 그거는 살리는 선택이고 믿음의 선택이에요. 말씀을 그대로 믿고 선택해요. 그 다음에 복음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권사님은요, 지금 장애 아동을 보고 있어요. 근데 권사님 앞에 있었던 선생님들은요, 사실은 진짜로 그 장애 아동들은 어떠냐면 더워도 짜증내요. 더워도 짜증내는 정도가 우리 렘넌트들하고 달라요. 막 이러고 막 난리 나요. 난리 나고 다 던지고 선생님고 뭐고 없어요. 다 때리고 가락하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통 이런 거 보이잖아요. 짜증내면 다 던지고 그렇게 해서 이번 주에도 물통 한 개 부수고 갔거든요. 근데 그리고 선생님도 많이 맞아요. 많이 맞는데 기분이 나쁘잖아요. 배고프잖아요. 점심이 11시에서 11시 30분에 밥을 줘요. 그런데 뭔가를 하다가 늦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 배가 고프잖아요. 그러면 바닥에 굴러갖고 막 난리쳐요. 근데 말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감정들을 막 그렇게 행동으로 화로 분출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나가는 약한 애들 막 밀고 막 그렇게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 전에 있었던 선생님들은 너무 힘들어서 나가시고 또 나가시고 이렇게 했는데 권사님은 그 아이가 진짜로 예쁘거든요. 귀엽거든요. 그렇게 <laughs> 맞아가면서 일해도 선생님들이 이야기해요. 그래도 그 아이가 이뻐요? 귀여워요? 이렇게 물어요. 근데 권사님, 진짜 귀여운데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생각이 진짜 말씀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남들 다 힘들다 하는데 그게 별로 문제로 안 느껴져요. 그리고 맞았잖아요. 그리고 기분 나쁠 수 있죠. 권사님 왜 맞아도 기분이 안 나쁠까요? 그래서 생각이 달라져요. 복음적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니까 어때요? 복음적인 행동을 할 수 있겠죠. 복음적인 선택, 복음적인 생각을 하면 복음적인 행동도 나와요. 그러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했다 해서 뭐 할 거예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 제자. 우리가요, 문제 터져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노예로 가서 세계 복음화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려서 처음부터 전도자로, 전도 제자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요, 뭐 될 수 있을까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되어서 뭐 하죠? 그렇지요. 세계 복음화예요. 자, 우리가요, 말씀을 받은 인간의 상태는요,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려서 뭐한다? 세계 복음화하기 위해서 계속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거예요. 이걸로 행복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말씀의 흐름은 뭐예요? 이번 주에 강단은요, 오직 복음, 오직 믿음이에요. 그러면 복음을 풍성하게 누려라 했잖아요. 그러면 뭘로 풍성하게 누릴래요? 그 내용이 뭘까요? 풍성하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내용.
지금 계속 말씀의 흐름에서 계속 나오지요. 7, 7, 7. 그 기도로 복음을 풍성하게 누리는 거예요. 뭐라고요? 뭘로 복음을 풍성하게 누린다고요? 777. 그래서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777 속에서 예배도 드려요. 777을 각인해요. 어디에? 영혼에. 어디에? 생각, 마음에. 어디에? 육신의 삶 속에서도 777 기도할 수 있을 정도로요. 그렇게 되면요, 복음적인 선택, 복음적인 생각, 복음적인 행동을 통해서 뭐 하는 사람이 된다고요? 살리는 사람, 세계 복음할 사람, 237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인도해 가세요. 그러면 777의 그 여정, 777 망대, 777 여정, 777 이정표의 답을 어떻게 찾을까요? 뭘로 찾을까요? 뭘로 찾을까요? 말씀. 말씀으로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뭐의 생을 거냐 하면요, 따라합니다. 예배. 예배. 예배에 생을 겁니다. 더 깊이 말하면요, 말씀에 생을 걸어요. 말씀에 답을 찾아요. 오늘 복음 유레카 이거 이야기 하셨잖아요. 오! 답을 찾았어. 오늘 예배 드리는데 내가 고민하고 이번 주에 있을 어떻게 선택해야 할 답이 다 나왔네. 진짜 말씀 속에 답이 다 있네. 이거를 매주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찾아 나가는 거예요. 이것은 맛을 본 사람은요, 말씀 성취의 증인이 되고 이 말씀의 성취의 증인이 되어서 뭐한다? 세계복음화. 그래서 권사님은요, 이번 주 오늘 강단과 어제 말씀을 받으면서 777, 777로 집중하는 것을 나는 결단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 결단이 삶 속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을 정도로 그 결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뭘로 답을 붙잡았어요?
어? 뭘로 답을 붙잡았어요? 사람마다, 렘넌트들마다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777 집중으로 오직 복음, 오직 믿음을 풍성하게 누리는 한 주 되어야 되겠다. 말씀 속에서 모든 답을 찾아야 되겠다. 유레카. 그렇게 답을 찾았어요. 자, 그러면 이번 한 주간도 우리 렘넌트들은요, 뭐 해야 되냐면 말씀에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777에 뭐 해야 될까요? 집중. 집중. 집중하는 한 주간 됩시다. 자, 기도드립니다. 기도손. 기도는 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렘넌트의 삶의 망대 여정 이정표의 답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말씀 성취의 증인으로 세계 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